오늘은 무로 만드는 가장 쉬운 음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너무 쉽지만 이쁘기도 하고 맛도 좋은 기가 막힌 요리일 테니 얼른 이리 오셔요. 먼저 깨끗하게 씻어 껍질을 벗긴 무를 썰어 주셔야겠어요. 무는 1kg 정도 되고요. 사방 2cm 정도로 깍둑 썰어 주시면 된답니다. 뭐라고요? 깍두기 아니냐고요? 아니거든요. 그럼 피클 아니겠냐고요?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조용히 끝까지 봐주시겠어요? 일정하게 잘라놓은 무는 여기 지퍼백에 넣어주실게요. 지퍼백 입구를 잘 벌려놓으신 뒤에 굵은 소금 2스푼, 설탕 200ml 1컵, 같은 양으로 식초도 200ml 1컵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도 200ml 1컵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색이 너무 이쁜 비트 한 조각 더해줘 보세요. 많이도 필요 없고 딱 무와 같은 크기로 한 조각만 넣으시면 끝이랍니다. 소금과 설탕 입자가 지퍼백에 상처를 낼 수도 있으니 마구 비비지 마시고요. 그냥 적당히 흔들어 펼쳐 놓아주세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하시며 가끔씩 뒤집어 놓으시면 되거든요. 하룻밤 그대로 실온 숙성 해주시면 더욱 좋지요. 이때 지퍼백은 꼭 쟁반 위에 올려놓으셔요. 가끔 은근히 새는 녀석들이 있더라고요. 뭐라고요? 그냥 그릇에 해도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음요 아음요. 밀폐용기에 담으시고 가끔 저어주셔도 된답니다. 지퍼백에 하면 색이 훨씬 빨리 들기도 하고 숙성도 빨라서 가끔 사용해요. 잘 숙성된 무는 이렇게 벚꽃 색깔이에요. 이제 봄이라 금방 피어날 꽃들을 생각하며 만들어 보았어요. 어휴, 이 소녀 감성 어쩔 거야. 보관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시며 바로 드시면 된답니다. 아삭하고 상큼해서 어떤 음식에 곁들여도 완벽하지요. 아참, 그리고 이건 피클 아니고 치킨무라고요. 아셨죠? 아직 무가 맛있을 때니 얼른 만들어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